오케이.
어, 이, 야, 이 아이디는 스킨이 많아서 좋아.
야, 랭가 함 따고 할까?
어디서? 탑에서?
어,
테리 써서?
어. 아, 요즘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내가 탑인 척 할게. 요즘에 여기, 여기 와드 하려고 많이 봐준단 말이야?
어, 그래. 그럼 내 이쪽 같이 가야 되나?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여기 같이 와야지, 같이 와야지.
그럼 나 뭐 찍어야 되지? 이, 이, 이 찍는 게 낫겠지? 그 공중제비?
E, Q. 여기서 내가, 너 거기 있어. 내가 텔 타고 난 바로 미드로 갈게.
음,
이거 하고.
그래.
이득, 이득 보고 내가 텔 써줄게. 분명 저기 삼거리로 온단 말이야, 요즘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근데 탑의 미니언이 훨씬 늦게 오는데?
아, 괜찮아, 상관없어. 이득 보고 가면은,
음, 날 위해서 그 정도까지. 오, 걸렸어. 근데 형, 유성이 형 쪽에서 날아왔는데?
아니야, 나인 줄 알고 있어야지, 제가.
아, 맞네. 나 아직 스킬 안 찍었다.
퀸이 미드다. 어, 퀸이 미드다. 오케이. 어?
안 죽네. 약하군. Thanks.
오케이, 노상관, 노상관.
아, 테리네. 내가 이, 이거 박스 잘 사용할게.
어, 오케이. 저거 두 개 있으니까.
제라스 힘들지, 힘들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어차피, 어차피, 미드 샤코는 버티기용이야.
퍼스트 블러드.
허울이 저기서 나왔네? 어, 박스 또? 아니, 유성 또 갔는데?
어, 밟았. <laughs> 좀 불쌍한데? 아, 하나 죽었다. 시간 다 됐나 보다.
아, 상, 상관없어, 상관없어. 이득 많이 봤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나는 무빙으로 피하면서 미드 제라스 버티면. 아이씨, 다 맞았네. 자신있게 무빙으로 피한다 그랬는데. 창피하게.
렌가가 부시를 못 들어가요. <laughs>
야, 완전 행복놀이다, 너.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집중 공격 들걸. 아, 미니언 좀 잘 먹어야 되는데. 근데 롤, 롤 할 때 초반보다 미니언을 못 먹는 것 같아, 요즘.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나도 그래. 나도 초반, 나도, 나도 요즘에 먹는 거 보잖아? 방송 키고 하니까 엄청 못 먹어. 방송, 어, 근데 제라스는 나보다 못 먹었네? 응? 야, 제라스 올라갔다? 나 안 간다? 아, 물이,
어떻게 사는지 보여줄게. 봤지?
오케이.
클라스.
클라스. 다도카데스. 너의 멋있는 그 장면은
아, 이거 탑 재밌게 놀고 있었는데 아쉽게 됐다.
살짝 무리했지, 제가.
어. 아, 내가 리, 안 보여가지고 한번 가서 와드 해줬는데,
리신이. 음. 굳이 미드, 아, 굳이 탑 저렇게 썰고 있을 때 불 먹었네? 미친. 굳이 저렇게 할 필요 없었는데.
아, 진짜 미니언 잘 먹고 가야 되는데 형이 미니언 일 등이네? 뭐지? 아, 나 왜 이렇게 미니언을 통, 전체 통틀어서.
내가 미니언 일 등이라고? 예?
아, 나, 나 진짜 요즘 왜 이렇게 미니언을 못 먹지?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니, 내가 왜 일 등이야? 어? 유성 날라갔다. 유성이 좋아. 수학은 너무 쓰레기 됐어, 요즘에.
그래, 이제 초심으로 돌아가서 미- 라인을 탁 당기고, 막타! 오케이. 막타만 치는 거야. 막타 칠 때마다 오케이 해야겠다.
<laughs> 아, 오디오.
오케이.
아, 오디오 오바.
알았어. 그럼, 그러면 세 개 연속으로 먹을 때마다 오케이 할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건, 그건 인정해준다. 별로 못할 것 같거든.
오케이. 그냥 오케이 계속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알아?
아, 아, 잠깐만. 그거잖아. 촉. 아, 큐 빠지니까 온대. 해. 아, 왜 안 해? 아니,
점프 한 대, 평타 한 대.
멍 때렸나?
아씨, 가서 맞았다. 빡고수잖아. 야, 이거 신발 산 다음에 탑 계속 가는 게 내 목표였는데, 씨. 처음에 라인을 내가 저렇게 만들어 놓고 가가지고 <laughs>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가지고 내가. 아! 저기 안 좋았네?
빼, 그냥. 아니, 안 돼, 안 돼. 리신 너 뭐 할라 하지 마. 너 개 못하는 거니 아니까.
음, 쟤, 쟤 믿지 마. 아니, 왜 계속 맞아주는 거야, 이거? 텔 들어왔네? 신발 사야지. 신발 사고, 야, 텔 써줘야겠다. 야, 텔 썼는데.
오케이, 오케이. 근데 좀 먼데? 나한테 들어오면은 난 죽진 않아.
괜찮아. 아, 이거, 이거 밀자. 같이 밀자. 너 정말 못하는구나. 아, 잠깐만. 안 돼. 나도 죽었다, 이거.
적에게 당했습니다.
난 왜 살았지? 어허, 어허.
아씨, 나 죽었네.
<laughs> 나 왜 죽, 나, 나 진짜 왜 살았지?
살리다가 나 죽,
어이가 없네.
아씨. 괜찮아. 이거 욕 먹었으니까. 야, 이거 박스 하나, 있-
어, 어, 바람용? 와, 바람용 지려버렸다.
아, 미니언도, 미니언도 특별히 상관없고, 그냥 얘가 이거 쌓은 게 조금 마음에 안 드는데.
난 바람용 좋아. 우리 렌가 형님이 킬을 먹어버리셨네. 근데 그 피로 지방 가면 뒤지죠, 저한테.
달려가서, 이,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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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저 전면 없잖아.
아니?
저한테 주시려고?
안 돼. 아, 아, 형이었어?
아씨.
리신인 줄? 아, 줄걸.
까비.
어, 좀 미안한데?
<laughs> 아니야. 자, 널 살렸으니까. 나 미니언도 안, 나 미니언도 별로 안 주고 있어.
아니,
이 정도면 괜찮아. 나쁘지 않아.
아, 왜 계속 맞냐, 나? 무빙이 더 못해지는 것 같다, 이거. 점점.
라인 밀었으니까 퀴는 집을 자주자주 가도 돼.
왜냐면, 겁나 빠르기 때문에. 나는 바람용이기 때문에 탑을 또 갈 거야.
어, 심지어 바람용. 크, 좋아요.
왜냐면 나는 이게 있거든. 랭가 괴롭히러 왔어요.
받지 못했죠?
어, 피우 봐라.
감사해요.
이거 한, 그래, 가자, 리신아. 공포 밟았다. 젠장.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아하, 괜찮, 괜찮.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
최근 한, 최근 한 롤 중에 가장 재밌.
<laughs> 내가 또, 또 해줄까? 나중에? 나중에 노틸러스 해가지고 탑에 같이 있다가 텔 들은 다음에 그냥,
내가 미드 한번 가줄게.
아, Q 빠지면 온다 그랬는데
일 차 리신 출발! 갈 생각이 전혀 없군.
아까부터 살짝 이상하게 들어오긴 하네.
나 위쪽으로 가줄게, 위쪽으로. 어, 여기 이블린 있다? 어, 궁 썼어.
오케이.
이블린 궁 써. 같이 정글 쪽 들어가 보실?
땄어. 어, 나 이건, 미- 이거만 먹고, 이거, 이거 조금은 먹어줘야 되니까. 아, 없네.
없어졌어.
다 없네. 거기 있네.
조졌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살았는데?
지금 잡으러 갑니다. 으 아! 살았다.
분신 터지는데.
덕분에 살았어.
분신이 터졌어.
아, 재밌어.
미드 가서 상대 탑 망치기. 괜찮은데? 나중에 또 할만한데, 이거? 재밌는데? 이거 기동력 살까? 탑 계속 가게?
오, bottom, 뭐야. 원래 이기고 있나?
어, 나 기동, 기동력을 갔는데, 되돌리기 하려 했는데 못 되돌려. 박스가 터져버렸어. 아, 이거 박스의 기동력 풀리는구나.
어디 보자, 나는.
아, 이거 조금 잘못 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내가 미드를 가줄게, 또. 우리 서로 공생관계다.
오케이. 근데 나 굳이, 근데 필요 없거든, 근데 솔직히.
싫어, 내가 필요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솔직히 내, 아니, 너 탑 가. 내가 탑 또 가줄게. 나 어차피 기동력이야.
왜 이렇게 빨라? 뭐야?
어, 기동력, 기동력.
이거 와드 있었어. 왜 이렇게 빨라?
나 기동력.
오, 킹보다 빠르다고? 이거?
음, 이거 라인 한번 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갓동력.
킹만큼 빠른데? 여기 탑 없어졌다.
응, 괜찮아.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촉, 촉,
와드군. 와드 부셔주고.
용. 그래, 지금 탑을 어차피 안 가도 되니까. 내가 더블유 하나 깔아주고. 막타. 아씨. 거기다가 강, 강탈했으면은 용 어떻게 쳐먹으려고.
<laughs> 강타 썼어, 바위게?
어, 나, 어, 나 견제가 무서웠나봐.
뺏기기 싫었나 보다, 어지간히.
야, 나 먹으면 안 되냐?
먹어? 제라스? 제라스?
어, 어. 보시 완전 털었네?
나 들어간다잉?
응, 들어가. 공포다, 이 자식아. 야, 이거 괜찮은데? 이렇게 하는 거?
아!
안 돼! 가고 있었는데 보고. 너가 먼저 가서 확인 좀 해. 아싸, 궁 뺨. 이블린 궁 뺨. 텔 사야지.
어, 나 미드감. <laughs>
쿠키 먹고.
다이브를 칠 수도 있기 때문에.
아, 나 바로 탑 달려줄게, 그럼.
어, 그래? 아이씨. 뺐다. 내가 와드 있나 볼게. 와드 있네? 안 돼. 공포가 이블린인지 모르고 이블린 공포가, 어씨. 이블린 공포 맞아버렸다. 렌가만 있는 줄 알고.
까리.
까비 까비. 이거 여기 총검 먼저 갔어야 됐을 것 같다 이거.
<laughs> 난 왜 이렇게 못 컸지? 렌가가 존나 잘 컸네. 아, 내가
어, 뭐냐? <laughs> 그러네.
너무 놀러를 많이 다녔나 보다.
미니언, 미니언도 우리 지는데? 너?
그러게. 아, 미쳐버리겠네.
괜찮아. 이거 제대로 조금 연구해가지고, 연구 조금만 더 해가지고, 한 판 더 해볼래? 생각을 조금 더 해볼게.
웬, 웬 연구.
아니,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충분히 괜찮을 것 같거든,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날라갑니다. 어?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렌가는 bottom을 갈 수밖에 없죠. 그렇담 그때를 노려 나는 탑을 부신다.
오케이. 렌가 텔슴.
오케이. 그럼 다른 애가 오겠구만.
렌가 궁도 썼는데. 베인아, 일로 안 오냐?
파괴했습니다.
베인이 이사형이네? 어, 겁나 세다, 나.
어허, 제라스 맞다이 치고 싶게 생겼군.
에이, 죽었다. 그래도 어그로 많이 끌었다.
<clears throat> 전령 없어질 텐데 이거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전령 저 십구 분 몇 초에 없어지거든?
갈게.
십구 분 삼십 초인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못 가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씨. 저거, Q 피하면은 매혹 안 걸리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스킬 하나만 맞으면은 그냥 매우 걸려.
아, 이블린 스킬을 몰라. 막 착착착 하는 거랑 궁, 궁이랑 매혹.
Q를 날리, Q를 날리면은 착착착착 있잖아. 그게 딜이 더 들어가. 그게 Q거든? 둘 다 Q거든?
아씨, 안 해본 챔프가 많으니까 게임하기가 힘드네.
좀 피해주고.
어, 이렇게 된 거 그냥 끝까지 이렇게 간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계속 탑하는 거야, 너?
응, 탑, 탑하고 방관. 한 놈만 팬다, 그리고.
나 좀 도와줘, 이거.
어딜 도와줘?
아니, 너 말고. 리신한테 걸렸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제압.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포 두 번.
적을 처치했습니다.
샤코는 이렇게 하는 거지. 어, 뭐야. 왜 이렇게 세냐, 너. 팔아. 많이 먹었다. <clears throat> 이거 다음에 이속을 더 빨리 해줄 리치베인을 가자.
바위게 먹으러 갑니다.
이속을 더 빨리.
음, 넌 레드를 먹으러 갔지만 핑 하나 먹으라고.
<laughs> 미니언 백팔 개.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
아, 진짜 열심히 먹었으면은 이거보다 더 먹었을 텐데, 아. <laughs> 너무 놀러 다니고.
음, 게임을 조금 많이 즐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쟤 에이피냐?
여러분.
아, Q, Q의 모든 걸.
아, 요즘 하이브리드라고 저렇게 가더라.
음. 아, 진짜?
어, 구, 저러면은 피- 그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타랑 Q도 센데 궁이랑 그 W댐도 세죠. 형, 내가 갈게!
어떻게 알았지? 어떻게 알았지?
이블린 실센키야.
거기 핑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자리?
아니요?
아닌데? 아, 여기가 와드인가 보다.
누가 안 죽었어, 누가. 누가 안 죽었어, 새끼들아.
제라스요. 저거 원래 미니언 맞으면 궁 풀렸었는데. 너무 옛날인가, 그거? 너무 옛날 같기도 하고.
이거 뭐야, 궁 취소하면 마나 돌려주나? 어, 돌려주네?
날아다닌다, 샤코.
퀸도 날아다녀요.
샤코, 이속 올려주는 거. 쟤는 진짜 리얼 날아다님.
적을 처치.
초록? 아,
허허허.
내 미니언.
난 탑을 간다.
날아다닌다.
<laughs>
야, 너 이 한 대 맞아봐.
퀸은 이래서 하는 거지.
얘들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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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이용해. 얘들아.
탑에도 퀸이 있었는데 bottom에도 퀸이 있었어요.
<laughs> 와봐. 와봐, 렌가 와봐. 렌가 와봐. 앞비전을 쓰네? 오케이. 그냥 쓴 건데 속박을 맞아, 막아먹고. 지금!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이블린 좀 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블린 생각보다 강력하네.
촉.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싸, 내 공포.
트리플 킬.
뭐야.
오호.
촉.
<laughs>
와, 커드를 안 줬다.
포탑을
나도 안 주려고 열심히 노력했는데.
오케이. 좋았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뭐야, 게임,
어, 이거 딱, 나 태어나서 용까지 날아가면 시간 딱 맞, 아니다. 좀 느리겠다.
게임 끝낼 수도 있겠는데?
아니, 벽까지 가서 점멸을 쓴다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탑 밀어야지. 야, 이거 상대 탑 망치기 조금, 조금 더 연구해보면 괜찮을 것 같아. 더 좋은 템트리를 찾아봐야겠어.
제압되었습니다.
야, 이것 봐. 얘 뭐냐?
아, 이걸 뺏기다니.
야, 쟤 삐졌어. 어, 이제, 이제 오네. 계속 미는 척. 계속 밀어야지. 히히. 히히.
제 제라스 기필코 잡는다.
히히. 히히. 블리나 나 따고 싶지 않아. 매혹 걸고 와야지.
걸렸어, 매우?
매혹을 안 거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와봐.
내가 갈게. 어, 렝가도 올라갔어.
괜찮아. 상관없어. 여기 공포 좀 많거든. 피해주고.
아, 저 새끼, 씨.
<clears throat> 집에 갑니다. 이천오백 원이 보였거든.
제라, 제, 제라스는 진짜, 어, 이거 뭐야.
오호. 죽을 뻔했네.
제라스는 죽여야 되는데.
제라스, 왜, 왜 제라스만 노리냐?
제가 내 블루 뺏어먹었어.
아, 맞아?
엄밀히 따졌, 엄밀히 따지면 내 블루는 아니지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 걸 먹어, 내 걸. 탑을 풀어주니 봇이 이기네? 난 정글이 아닌데.
아, 이블린, 이블린, 야메테!
야, 공포로, 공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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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포.
아니, 씨발, 스킬을 어떻게 써? 아, 확정 스킬이 있어?
어, 어, 이.
씨, 암만 피해, 암만 피해보려고 노력해도 안 피해지더만. 그것 때문이었구나.
뭐하냐?
오케이, 이제 뒤져라, 이제 뒤져라. 아, 이제 안 뒤지네.
공포 걸고, 거기 또 공포 있고.
학살 중입니다.
뭐야, 나 학살 중인데?
어, 제라스 끝났네.
야, 이런 거, 이런 거 비슷한 챔프 뭐 없을까? 샤코 같은 거? 상대 탑 라인을 망치고 게임을 시작을 하는, 할 수 있는 그런 거 뭐 없을까?
재미, 재밌었으니 샤코 드립니다.
딜량은 이즈리얼이 일 등 하겠지? 와, 나 이 등이네?
과연 나는, 이야, 망했구만.
야, 이거, 이거 영상감인데?